영화관 같은 경험을 집에서 즐기고 싶으신가요? LG전자 포케이 UHD LED 스마트 티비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줍니다. 팔십육 인치의 압도적인 대화면은 가족과 함께하는 영화 감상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며 포케이 UHD 해상도로 선명하고 디테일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OTT 앱과의 간편한 연결로 넷플릭스, 유튜브 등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길 수 있어 사용 편의성도 뛰어납니다. 로켓 방문 설치 서비스로 설치도 간편하게 진행되니 구매 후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영화관에 온 것 같다 며 극찬하는 이 티비는 가성비 또한 적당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LG전자 포케이 UHD 티비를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